예, 굉장히 저한테 좋은 컨텐츠를 주신 거죠. 왜냐면은 이런 이렇게 초보분의 그 거를 컨설팅할 리는 거의 없거든요. 예. 요 캐릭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 시작을 했는데, 예. 음, 뭐랄까, 어떻게 돈을 효율적으로 써야 될지도 모르겠고, 일단은 저는 지금 이 딱 접속했을 때 굉장히 마음에 드는 건 뭐냐, 굉장히 마음에 드는 거는 렌쿤이다. 어, 렌쿤이어서 너무 좋다. 랜서 렌쿤이 렌쿤이어서 너무 좋다. 약간 요런 느낌이 없잖아 있네요 지금 렌쿤이. 예. 자, 일단 레벨은 오십사고요. 예, 레벨 오십사. 자, 이번에 완전히 새로 시작하신 거죠. 자, 일단은 바로 캐릭 컨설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일단 뭐 기본 장비로 이렇게 주는 거 잘 껴놓으셨네요. 투력은 참고로 지금 십칠만이에요. 십칠만. 십칠만 정도면은 어, 메인 퀘스트 밀다가 밀다가 좀 이제부터 어려워질 때쯤부터는 자살을 돌려야겠죠. 예. 메인 퀘스트를 쭉 밀다가 예, 어느 정도에 딱, 딱 걸리는 데가 있을 거예요. 지금 어느 정도 밀었는지 한번 볼까? 그죠? 사막, 지금 사막 밀고 있는 거죠. 예. 퀘스트를 계속 밀다가 어느 순간 가면 보스에서 막힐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자살을 돌리고 뭔가 이제 아이템 수집이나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투력을 올려야 된단 말이죠. 아, 스킬 북도 잘 구매해 놓으셨고, 오, 좋아요. 네, 각인석도 쭉 사놓으셨고. 자, 이분은 내가 볼 때 마석, 어, 받았네, 받았네, 받으셨네. 요거는 받으셨어. 잘 받으셨고. 자, 그리고 이게 설정 자체가, 이거 캐릭 설정을, 이제 시스템 설정하는 것도 중요해요. 지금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은 퀘스트가 쭉쭉 진행이 안 돼. 예, 진행이 안 돼요, 쭉쭉. 그러니까 뭘 해야 되냐면 처음에 이게 제가 인터페이스 설정부터 좀 도와드릴게요. 처음에 탈 것 자동 질주 사용, 데빌체에서 자신, 자동 변신 사용 눌러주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뭐를 해야 되느냐, 여기 밑에 보시면 대화 빨리 감기를 사용하셔야 돼요. 그래야 퀘스트가 빨리빨리 진행되거든요. 나중에 설정에 들어가셔서 게임에서 대화 빨리 감기 사용을 꼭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그 밑에 맹약의 여정 퀘스트 연속 진행 사용 눌러주셔야 퀘스트가 조금 잠수를 하더라도 진행이 됩니다. 예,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어요. 요거는 물약을 내 체력의 팔십 퍼센트가 남았을 때부터는 자동 사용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건 육십 퍼센트 남았을 때 하겠다는 거고, 요 정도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중요한 거, 아까 패키지 뭐 샀다고 하셨거든요. 패키지 어떤 거 사신 거죠? 영국 영혼석. 음, 이거부터 설명을 드려야겠다. 자, 지금 이렇게 무기의 등급이 있어요. 무기에는, 무기에는 등급이 있습니다. 예, 일반, 고급, 희귀, 영웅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전설. 그러면은 이 희귀부터 영혼석이라는 걸 장착을 할 수가 있어요. 영혼석. 완전히 기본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완전한 기본을. 예? 영혼석을 여기서부터 희귀부터 영혼석을 장착 가능 한 개. 그리고 영혼은 영혼석 두 개 장착 가능.
전설은 영혼석 두세 개 장착 가능. 자, 여기서 영혼석이 무엇이냐? 장비의 스탯을 추가해주는 보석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보석을 희귀 등급에는 한 개, 영웅 등급에는 두 개를 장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자, 여기 보이는 것처럼 그러면 이 무기에는 영웅 등급이기 때문에 영혼석 돌멩이를 두 개를 넣을 수가 있어요. 첩의 영혼석 장착 가능이라고 써있잖아요. 이건 뭐냐? 갑옷을 누르면 어? 박으셨네요. 여기 힘의 영혼석 있고, 그죠? 그러면 영웅 영혼석 선택 상자에서 비어있는 거, 지금 갑옷에 여-, 힘이 하나 비어있었잖아요. 그죠? 받아. 받으시고 여기서 이걸 빼고 힘의 영혼석을 장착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영혼석의 기본이에요. 쿠비오님 아시겠죠? 그런 다음에 돈이 많이 모이면 영혼석의, 영혼석의 레벨을 올리면 그 영혼석의 전투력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몽환의 틈을 많이 도셔야 돼요. 이거는 영혼석에 관한 건 이해가 되셨나요 혹시? 지금 영혼석 선택 상자를 가지고 계시니까 모든 장비에 일 번 모든 장비에
대원캉님 구독 감사합니다.
어이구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게 첫 번째라고 볼 수 있겠네요. 지금 비어있는 슬롯이 많잖아요. 이렇게 눌러보면 어떤 거를 해야 되는지 딱 나와 있어요. 신발 눌러보면 미-, 여긴 활력의 영혼석 있고, 그죠? 귀걸이에는 활력의 영혼석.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영혼, 영혼석을 먼저 채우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지금 우리 저기 쿠비오님은 뭘 하셔야 되나? 몽환의 틈을 지-, 지금 들어갈 수가 있나? 음, 지금 몽환의 틈을 많이 도셔야 돼요. 몽환의 틈. 몽환의 틈은 왜 돌아야 되느냐? 예, 몽환의 틈. 여기서는 영혼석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파편을 줍니다. 예, 파편을 줘요. 파편을 주기 때문에 그 파편도 먹고 플러스 골드도 많이 줍니다. 예, 돈이 있어야 그 어쨌거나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몽환의 틈을 도셔야 돼요. 두 번째는 무조건적으로. 지금은 뭐 과금이 돈이 막 들어가고 이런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몽틈을 돌아서 베이스를 채우시는 거예요. 이거는 네, 베이스를 채우셔야 됩니다. 모든 전제는 퀘스트를 자연스럽게 밀다가 막혔을 때부터 예, 요렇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지금 레벨도 오십사고 전투력도 십칠만이기 때문에 천천히 하시면 돼요. 장비 강화도 할 줄 아시고, 지금 보면은 장비도 지금 브이포에서 굉장히 많이 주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신규 유저 유입하고 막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예, 여기 선물해 보시면 이것저것 많아요. 예, 전설 영혼석 업그레이드 상자, 브렐란 주무기 상자 이런 거 다 주거든요. 지금 굉장한 이벤트죠. 굉장한 해자 이벤트, 이벤트입니다. 쭉 따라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어떤 스토리인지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지금 당장은, 지금 당장은 너무 많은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요렇게 영혼석과 몽환의 틈 도는 거 요 정도 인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쿠비오님 세 번째, 아이템 수집. 기본적으로 퀘스트 밀고 하거나 사냥하다 보면 아이템이 나오, 나오는데 그것을 아이템 수집에 넣어주세요. 전부 다 넣어주세요. 네. 여기서 아이템 수집, 그리고 요거 딱 누르면 등록, 무과금 아이템 수집. 요거를 좀 많이 해주세요. 아이템 수집을. 요것도 많잖아요. 그죠? 지금 이 희귀 수집의 징표라는 것, 것이 있잖아요. 이거는 현질을 했기 때문에 있는 거거든요. 요걸로 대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하나 보여드리면, 자, 팔짜리 공격력 막기를 하나 눌러볼게요. 내가 이 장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희귀 수집의 징표로 대체가 가능하다, 이 말이죠. 등록 딱 누르시면 요 컬렉션이 완, 완성된 겁니다. 요거는 컬렉션 아이템 수집이고요. 다음, 다음은 뭐냐? 잠재력 개방입니다. 잠재력 개방, 잠재력 개방. 투지 칠십 렙, 인내 칠십 렙, 통찰 칠십 렙, 의지 칠십 렙 찍을 때까지 찍어주세요. 그냥 일반 등록을 누르시면 이 일반 아이템들이 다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거 넣지 마, 넣지 마시고, 왜냐면 요것도 collect을 해야 될 거야. 일반 장비에서 이렇게 강화해가지고 다 때려 박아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요 기본만 알고 이렇게 하시고, 퀘스트가 막힌 이후에 그때 어떻게 하나요? 라고 저한테 한 번 더 카톡을 주실 수 있을까요? 일 편에서는 요런 기본 정도만 설명을 드리고, 퀘스트 밀다가 막히면 영혼석 업글을 해야 된다, 딱 요런 기본 개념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거든요.